어, 너 언제 왔어?
좀 전에 피자 먹어.
아, 안 그래도 저녁에 피자 시켜 먹자 그럴라 그랬는데.
기도 안 해?
아, 참.
모태신앙이니 기도를 그렇게 잘 까먹냐?
이거 누구 거요?
에?
이거 누구 거요?
어, 이거 언니 거 아니야?
뭐가?
이 브래지어.
어?
어, 이 브래지어 박쌤 거요? 어, 괜찮아요?
언니!
어, 괜찮아요, 괜찮아.
소리 크게 났는데? 진짜 괜찮은 거야?
어, 어.
언니 천천히 드세요. 체하겠어요. 이상현 조연출님이라는데 제가 대신 받을까요? 네, 피디님. 네, 지금 가고 있어요. 네, 버스요. 다음 정류장은 영등포, 영등포입니다. 네, 거의 다 왔어요. 네, 금방 갈게요.
어? 모닝. 진이 항상 바빠. 박쌤은?
어디 들을 데 있다고 일찍 나왔어요.
아, 근데 어제 박쌤 왜 브라질 이렇게 가져갔어요?
네? 아, <laughs> 언니가 다른 사람한테 그런 거 보이는 거에 조금 민감하거든요.
아,
자기가 너무 말랐다고 생각해서 더 그러나 봐요. 제가 보기엔 괜찮은데.
어, 이 브라질 박쌤 거요? 이 브라질 박쌤 거요? 이 브라질 박쌤 거요?
왜 그래? 왜?
이브라자 박쌤 거가 뭐예요?
예?
수업 시간에 칠판에 그렇게 썼다면서요.
아,
왜 그런 거예요?
묻지 마세요. 괴로워요.
아, 뭔데요? 예? 무슨 일인데요?
아, 말 못해요. 그래서 계속 그 장면만 떠올라서 저도 모르게 그만.
참, 한동안 애들한테 또 놀림받게 생겼네. 어, 근데 줄리엔 선생 그 사람은 그 브라자 같이 그런 건 좀 살짝 주지. 참 매너도 없네.
혹시 이 사건에 막 신나서 여기저기 다 말하고 다니는 건 아니겠죠?
맨날 기똥차네 어쩌네 촐싹대는 걸로 봐선 그럴 수도 있죠.
어, 그럼 어떡해요?
아이, 걱정하지 마요. 에? 브라자 브라자 그러고 다니기만 해봐. 내가 아주 죽도록 패버릴 테니까.
How are things going with life? So where exactly do you plan on going? Oh, you've never been to Brazil.
브라?
<laughs> Oh, Brazil is the most exciting country.
브라자?
I hope to go to Brazil again.
브라자? 이 자식 브라자가 뭐?
아, 왜 이래요, 윤쌤?
넌 학교 선생이라는 놈이 기본 매너도 없냐? 어? 한 집에 살다 보면 브라자 볼 수도 있지. 그게 뭐 자랑이야, 브라자, 브라자!
브라자? 무슨 브라자? I said Brazil.
브라질? 어, 브라질.
갑자기 왜 이래요, 윤쌤?
아, 뭐. 아무튼 조심 좀 해요.
다 이상한 사람.
이제 와? 왜 이렇게 늦었어?
은선이 만났어? 쇼핑 좀 하고.
아, 뭐 샀어?
아, 그냥 스커트 하나.
귀엽다.
어, 스커트 예뻐요.
그죠?
내 팬티도 같은 무늬 있는데? 예뻐요.
줄리엔 선생님 잠깐 저 좀 보실래요?
왜요?
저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한데 사실 여자들끼리 사는 집에 줄리엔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불편한 게 좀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말인데 팬티니 브래지어니 그런 단어들 너무 쉽게 입에 안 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지원이 보기에도 좀 그래서.
Sorry. 미안해요. 앞으로는 절대 그런 일 없을 겁니다.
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구야? 네, 나가요. 어. 네, 잠시만요.
박하선 씨 택배 왔습니다.
아, 네.
저 여기 사인 좀.
여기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 왜 저래, 사람을 이해를.
내 팬티도 같은 무늬 있는데? 내 팬티도 같은 무늬 있는데?
강한 충격에 의식이 꺼져가는 그 순간에도 하선 씨는 줄리엔의 팬티를 벗어야 한다는 의지만은 강렬했다.
어? Oops.
지원아, 줄리엔 팬티 벗겨.
뭐야.
어머! 아가씨! 아가씨, 왜 이래요?
하선 씨는 그날 줄리엔의 팬티를 입은 채 자신의 집 마당에 다섯 시간 사십칠 분 동안 널브러져 있었고 총 십칠 점 팔 킬로미터의 거리를 줄리엔의 팬티를 입은 채 이동했으며
아가씨! 일일구죠?
우와! 이 뭐고? 이거 저 완전 대박.
이거 옆집 그거 아니야?
위성사진에 찍혀 세계 이십오 개국 대략 이억 명의 사람들에게 줄리엔의 팬티 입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멀리서 누가 날 부르는 소리 자꾸 가슴을
실제 비단이 전해지기도 한 총 연장 육 점 육 미터의 땅굴 실크로드. 이 땅굴을 통해 두 집 사이에는 날마다 무언가가 교류되고 있었다.
One, two, 하나, 둘, 셋 모두 같이 모여 짧은 다리를 더 높이. 우우우.